천천히 bottom 봐봐. 천천히 천천히 봐. 천천히 갈리오 궁 천천히 봐.
어디다가 볼지 지금 고민.
네, 알아서 천천히 알아서.
어.
앵지한테 공 썼어.
천천히 봐봐. 그냥 한타 봐, 한타 봐.
아,
나 궁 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그냥 걸어왔어?
힘들어 아직 노플일 거야.
아, 레온 죽였어.
어, 좋아 좋아 좋아.
미쳤다!
볼리베어 변이?
김레인 당신 뭐야?
아이, 앵지야.
야, 곰돌이 푼다 이거.
레인 언니 뭐야? 섭이!
요 정도.
요 정도.
빨리 채팅창으로 해줘.
또.
백크야 요정.
아, 안 돼, 안 돼.
<laughs>
저기 밴 없음 맞아? 저거?
숙련도가 딸려.
또 얘기하러 올 것 같은데? 안 오네? 그냥 없음 밴인가? 밴 여덟, 여덟 개 달라는 팀인데 밴을 안 할 리가 있나?
뭐, 뭐 뽑을까?
이거 그브예요.
봉순이가 왔다.
그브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밴인가요?
이거 그
<laughs> 왔다.
정글 뭐 밴 더 하셔도 돼요.
그브밴이에요. 그브밴.
그분 니달리 릴리아 다 자르고 할게요.
진짜 역겹다, 진짜.
어? 네?
화이팅이에요, 봉순씨.
아, 화이팅!
야, 야, 역대급이야. 스크림 중에 가장 행복해 보여.
둘이랑 대화하는 거랑 다른 거 봐.
아, 가야지.
오른부터.
야, 나 살려줘봐.
세트 조심해, 세트 조심해, 세트 조심해. 우리 없어.
조심해로 안 돼.
나 슬로우 걸었어.
야, 조심해로 안 된다고.
텔 써, 뒤로 텔 써.
아, 아.
아니 앵지야.
야, 내 텔 위치가 그지 같긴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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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가능해?
아, 둘 다 잡을 생각이었지. 근데 루시안이 빠질 줄 몰랐어.
쌀 노플, 쌀 노플.
나 집 갔다가 여기 텔 탈게, 미니언이. 또 올게.
나 메이스야, 메이스.
천천히 해봐. 계속해, 쭉 해봐.
얘들 다 노플이거든, 지금.
스트레스 받아. 어, 대포 놓쳤어, 대포 놓쳤어.
여기 봐줘, 봐줘, 봐줘.
나 이제 그만.
스트레스 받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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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 갔다 올게.
쌀 여기. 신경 안 써도 돼.
어.
밀게.
아, 씨발.
신경 써야 되는데?
수입 오빠 급히로 왜 집 안 갔어?
정글 차이요.
쏘리. 이거 깊어지면 텔 한 명, 한 명.
나도 텔 탔어, 텔 탔어, 텔 탔어.
어, 앵지.
천천히 둘 다 잡을 거야.
파이팅 뭐야?
그냥
앵지야.
나이스.
궁 한번 써보고 싶었다.
앵지야.
아, 이건 봉준 솔직히 내가 잘해서 이건 내가 먹었어야 됐다, 인정?
안 보임, 안 보임. 미드 안 보임.
어, 빨리 bottom.
어, 살았다, 살았다. 뭐 어쩔 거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같이 가!
쓰지 마 형, 쓰지 마 형.
나 손, 손절해, 손절해.
어, 안 써, 안 써.
저기요. 저희 팀 미아핑을 안 듣습니다.
어? 도대체 어떻게 사는 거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노플.
아니 왜
아, 형 빼야 돼, 이제.
형이라고?
아, 형이래. 벌써부터 형이라.
<laughs> 누나 빼야 되라고 하려다가 잘못 말했겠다.
야, 가?
가자고, 가자고.
사이러스 노궁이야.
멀어서 일단 텔 탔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난 죽었어.
나도 죽었어.
여기 전쟁, 전쟁
오!
가는 중, 가는 중.
존나해.
우리 세트가 다 잡을 예정.
깨우지 마, 깨우지 마. 쌀부터.
올!
나이스.
나이스요.
야, 이거 주포 가라고?
어, 그렇게 하자. 거기서 그냥 탱탱 가 이제.
어. 쉔대가리 가면 되지.
현대가리가 뭐야? 아, 아, 적응형 투구?
응.
첸대가리.
<laughs>
어, 뭔가 했네.
뭔지 몰랐는데 쉔대가리라니까 왠지 적응형 중인 거 알 것 같았어.
나 여기 텔 탔어?
무릎 밑에서 와.
나 여기 텔 탔어.
나 거리 너무 멀어. 야, 나 가는 중.
레오나 노궁이야.
천천히.
이게 내 최선이었어.
아, 잠깐만. 아, 씨발.
다 좋아.
아, 쟤. 이게 맞냐?
아, 근데 이런 거 우리가 물리면 안 되는 건데 물려서 빼봐야.
근데 맨날 시발점은 앵지임.
시, 시발점이라니 말이 심하네.
쪽이 물리는 건.
근데 씨발점 앵지긴 해 진짜로.
나 뒤에 잡았는데 어때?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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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냐고.
천천히 오른 거 살짝 빼고 각 봐, 이제 각 봐, 봐봐, 봐도 돼.
아,
쌀부터 쌀부터
아.
천천히 해봐.
딸 잡았어.
아, 루시안 존나 컸어. 일 대일 조지네, 내가. 하.
얘 다 노플, 다 노플.
오른 노플.
세트부터 봐. 세트 피해판다.
야, 빠져봐. 빠지는 형태.
루시안도 노플이거든. 빼면서 해봐, 빼면서.
빠졌.
천천히 해. 그냥 해. 해도 돼, 해도 돼.
잘한다. 잘한다.
이거 레오나 잡아봐.
나이스.
이번 용싸움 마지막 싸움이거든?
나는 처음 좀 뒤에 막 쭉 빠져있다.
필드 봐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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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싸울 준비해. 먹었다. 아, 다행이다.
오흥.
태어났어.
아, 진짜 살 나만, 나만 죽여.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아니, 이겨, 이겨, 이겨. 왜, 왜, 왜.
열심히 하는 중.
아, 더블유 없었.
오른 궁 돌았다.
루시안! 루시안 존나 아파.
야, 루시안이 너무 아파.
아, 한타 때 좀 빨려 들어가지고 빼면서 해.
루시안 다.
다.
트는 어떻게 해야 돼?
이 많이 거는 거밖에 없어.
걸까?
살짝 각 봐봐. 살짝 빼면서, 빼면서.
쌀 바텀이야.
천천히 빼면서. 말파 뭐해?
어.
왜 갔어?
내궁.
그냥 공 다 묻혔거든.
아, 쌀로 계속 생각 못한다. 어, 나 근데 다 잡았는데, 이거?
이길만 한.
나이스, 나이스.
다 이거
뒤로 가?
나 그냥 붙어있을게.
이게 이렇게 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부시 있어. 금방 금방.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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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봐줘.
어어어.
쌀 던진다.
사이터?
천천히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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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도 돼, 해도 돼. 루시안 건들지 마, 루시안 건들지 마.
오케이.
다 잡았다. 미드 갈 준비. 끝내. 가서 끝내. 나머지 싸우고.
나이스.
탑으로 가면 탑, 탑으로 태, 탑해.
Mid, mid. Top에서, top에서. 나이스.
이모, 이모, 이모.
지지.
미션 못 받겠다.
나이스요.
나이스, 나이스.
댓글 좀 봐야 되겠는데?
잘하긴 했는데 여기서도 너무 아쉽던데. 이런 거 우리가 들어갈까? 아니 우리 그냥 좀 뭔가 어그로 핑퐁이 이상해. 이런 것도 그냥 빼면서 해야 되는데 왜 박았어?
미안. 저거 바인궁 될 줄 알고 박았거든? 근데 루시안밖에 안 맞았어.
세트가 존나 잘했네.
그래, 내가 잘했지.
아니 근데 누나 <laughs>
응?
<laughs>
이거 이거 누나가 이거 이상한 거 아니야?
어허, 어허허허.
저거 그냥 시시하게
사일, 사일 노플.
최대한 빼면서 천천히. 풀로 얘, 어 그러고 풀까지 빼. 풀 빨리 빼야 돼.
가서 죽이러 갔네.
아, 주, 죽일 생각은 없었어.
죽일 생각이 없는데 왜 때려? 딜량 조작이야?
어, 난 죽일 생각이 없어도 때려.
누나 요새 이런 게 이런 거 하면 안 돼.
알겠어.
아 존나 뭔가 기복이 있어. 존나 잘할 때 존나 잘하고 못할 때 못하고.
우리 용, 용 싸움 할 때도 감정적으로 게임하던데 갑자기?
가파 이제 가파 가봐 봐도 돼.
아.
갈라 그랬는데 루시안이 막 때리잖아. 이러면서 따라붙으면서 어차피 난 죽을 것 같은 거지. 존나 무서웠어.
아니 감정적이잖아 이거.
감정적인 게 아니라
풀을 왜 안 써?
감정적이야.
풀을 썼지. 뒤늦게. 쓰면서 뒤졌지. <laughs>
천천히 해봐 천천히.
사일 잡았다.
아, 루시안 존나.
아 누나 세트 왜 이렇게 못해?
<laughs> 야, 근데 나머지 내가 잘했잖아.
잘한다며.
아, 어떻게 항상 잘해.
뭔가 아니 세트하면 이 누나 뭐지? 세트 안에 들어가서 플레이하는 것 같아. 한 대 맞으면은 못 참아 이 누나. 가서 두 대 패야 돼 한 대 맞으면.
입만 열었다 하면 싸우는 거지.